정말 다이나믹한 한 해였다. 코로나로 인한 온라인 클래스는 나의 하루를 모두 차지해 하루에 세 시간밖에 잠을 자지 못했다. 수업 영상을 제작해야 해서 밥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해 배달 음식을 자주 먹는 식습관이 생겼는데 이건 아직도 고치지 못했다. 앞으로 온라인 클래스를 해야 할 일이 생기면 잘 대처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과업무도 작년 체제에서 많이 바뀌었고 이 시국이 많은 것을 바꾸어 놓았다. 방과 후는 집합 제한으로 인해 코로나가 잠잠해지는 시기에 두 번밖에 하지 못했다. 학교 노트북이 너무 느려 일 학년 부장 선생님께 자문을 구해보니 에스에스디를 달아주셨고 교통지도를 아침에 같이 해보는 게 어떠냐고 제안하셨다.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은 일곱 시 삼십 분 정도에 출근하여 아홉 시까지 교통지도를 썼다. 옆에 붙어있는 중학교와 협조하여 교통지도를 쓸 때도 있었고 교통지도가 정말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신호등이 따로 없는 학교 정문에서 아래에서 올라오는 학생들, 위에서 내려오는 학생들, 건너편에서 오는 학생들, 학교로 진입하는 차량들, 학교 안에서 학교 밖으로 나가는 차량들 통제, 그리고 무엇보다 힘든 것은 여름에 햇빛이 쨍쨍 비칠 때, 눈이 올 때, 비가 올 때, 추울 때 모두 서야 해서 정말 힘들었다. 하지만 학생들의 등교지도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 또한 느꼈다. 학교 앞에 신호등이 없어서 사고의 위험이 높다는 것을 느껴 자발적으로 나섰고 힘든 일보다는 보람이 더 컸다. 유튜브 특특티비에 출연하여 특성화고등학교 교사의 특성화고 소개 및 대학과 취업에 대해 인터뷰한 영상도 찍었고 조회수가 천오백 가까이 나왔다. 학교 홍보 영상에 내가 이끌고 있는 조주반이 칵테일 제조 영상을 담았다. 일 학년 학생들의 입학식이 늦어져 온라인으로 입학식을 진행했다. 교무부장님과 나는 내 카메라를 한 대 들고 일 학년 담임 선생님들과 교감 선생님, 교장 선생님들의 한마디 한마디를 찍어 편집하여 유튜브에 일부 공개로 올렸고 유튜브 링크를 온라인 클래스에 연계하여 학생들의 온라인 입학식을 주도해보기도 했다. 일 학기에 중식조리, 서양조리, 성공적인 직업생활 수업을 이십 실수로 진행하였다. 세 과목을 맡는 일이 너무 어려웠다. 그 이유는 논술형 수행평가 때문이었고 수업 진행 또한 다양한 선생님들과 협조하여 진행하기 때문에 과목이 많을수록 챙길 것과 생각할 것이 많았다. 이 학기에는 급식관리와 서양조리 두 과목을 맡았는데 그래도 이건 그나마 나았다. 한 과목도 제대로 하기 힘든데 두세 과목은 정말 많은 일을 한다고 생각한다. 직접 해보지 않으면 모른다. 이번 연도는 체육대회와 축제, 프로젝트 전시회가 없어서 학교가 붕 뜬 느낌이었다. 하지만 학교 밖을 보면 힘들어하는 자영업자들과 문 닫는 가게들을 보면 학교가 이렇게밖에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학교는 이천이십 년 힘든 시기를 잘 버티고 있었던 것이었다.
그 외에 음식물 쓰레기통과 관련된 업무, 조리복과 관련된 업무도 무난하게 진행했다. 학생 한 명이 조리와 교환 처리가 되지 않아 굉장히 신경도 많이 쓰였지만 잘 처리했다. 여러분들의 한 해는 어떠셨나요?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는 모두가 하고자 한 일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